자, 제가 이렇게 두 번 터치를 하면 바로 이렇게 제어센터를 사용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안녕하세요. 빠르게 애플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지난주에 애플의 iOS14, iPadOS 14, watchOS 7이 배포가 되었죠. 저도 업데이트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렸고 이미 많은 분들이 새로운 기능들을 만나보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애플의 iOS14, iPadOS 14, watchOS 7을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은 iOS 14를 통해서 아이폰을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팁들을 소개를 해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선 iPadOS 14 그리고 watchOS 7을 통해서 아이패드와 애플워치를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팁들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해두시면 해당 영상을 빠르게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폰 팁에 보면 보시는 것처럼 애플 홈화면 사용자에게 중요한 정보 놓치지 않기 등의 다양한 기능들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기능들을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번 iOS 14에서 위젯이 추가가 됐다는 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스마트 스택 위젯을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이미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러한 스마트 스택을 본인이 원하는 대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제 편집 화면으로 들어가게 되면 보시면 이렇게 본인이 위젯들을 이렇게 추가를 할 수가 있죠. 이런 시계 위젯 같은 걸 추가를 했다 하면 이렇게 위젯들이 추가가 됐으면 이 세 개의 위젯을 본인이 스마트 스택으로 하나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얘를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drag and drop을 하시면 이렇게 하나의 스마트 스택 위젯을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꾹 눌러주시고 여기서 스택 편집을 하시면 이 순서도 본인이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전환 기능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든 위젯을 이렇게 가져다 두면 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전환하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꼭 아이폰에서 제공하는 위젯이 아니라 본인이 원하는 위젯들을 스마트 스택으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젯에서 편집을 누르시면 아래쪽에 사용자화라는 메뉴를 만날 수가 있는데요. 이 사용자화를 누르시면 보시는 것처럼 제 스마트폰에 설치되어 있는 다양한 앱 중에서 위젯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앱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네이버하고 카카오페이를 한번 추가를 해봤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위젯 그리고 카카오페이에서 제공하는 위젯들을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편집 버튼을 누르시면 아래쪽에 사용자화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11번가다 하면 추가를 해서 각 앱들에서 제공하는 기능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위젯 기능을 좀 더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번 iOS 14에서 앱 보관함이 생겨서 이렇게 앱들이 자동으로 정렬되는 건 이미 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앱 보관함으로 자동으로 보관이 되기 때문에 기존 앱들을 굳이 이렇게 늘어놓을 필요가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하나씩 눌러서 홈 화면에서 편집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빈 화면을 이렇게 꾹 눌러주시고 이 부분을 이렇게 터치를 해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페이지를 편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자, 나 이게 두 개만 사용할래. 그리고 나머지는 자, 이것도 지워주고 나머지는 그냥 앱 보관함으로 사용할래 하시면 이렇게 완료를 누르시면 네, 세 개의 화면으로만 깔끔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설치되어 있는 앱이 삭제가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페이지만 관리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그 페이지를 다시 사용을 하고 싶으시면 동일한 방법으로 눌러주고 선택을 하시면 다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앱 보관함을 사용하면서 페이지를 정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방법으로 쉽게 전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iOS 14에서 카메라를 사용할 때 노출을 좀 더 쉽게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겼습니다. 일단 이 화면에는 아직 나타나지는 않죠. 네, 바로 설정에 가서 카메라를 설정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설정 유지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 노출 조절이라는 기능이 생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노출 조절을 선택을 하시면, 자, 카메라로 가볼게요. 카메라로 가면 여기 바로 이렇게 노출이 나오기 때문에 노출을 바로바로 선택을 해서 촬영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사진을 촬영하면서 노출 조절을 많이 하신 분들은 여기 이렇게 노출 버튼을 놓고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번 카메라에 다양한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노출 조절은 제가 지금 설정을 해놨고요. 네, 고속 연사 촬영을 할 때 음량 높이기 버튼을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이번에 추가가 되었고요. 전면 카메라의 좌우 방향을 유지할 수 있는 기능도 이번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빠른 촬영 우선 처리라고 해서, 즉 카메라를 좀 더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겼기 때문에 이 기능도 설정을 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카메라 관련 옵션들도 이렇게 많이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설정 카메라로 이동을 하셔서 어떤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는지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기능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바로 아이폰의 뒷면 탭을 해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기능도 이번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손쉬운 사용으로 이동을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서 터치를 선택을 하시면 제일 아래쪽에 뒷면 탭이라는 게 추가가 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끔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을 선택을 하면 이중 탭과 삼중 탭하기의 기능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중 탭은 보면 뭐 소리끔으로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요. 음량을 높이는 기능으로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 예를 들어 손쉬운 사용에 다양한 기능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아래로 스크롤, 위로 스크롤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제가 한번 제어센터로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3중 탭도 동일하게 원하는 기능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자, 제가 이렇게 두 번 터치를 하면 바로 이렇게 제어센터를 사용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뒷면 탭 기능을 설정해서 사용하시면 아이폰을 사용하실 때 뒷면을 이렇게 두 번, 세 번 탭을 하는 걸 통해서 좀 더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으세요. 네, 이번 iOS 14에서 PIP 기능을 제공하는 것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만약에 영상을 감상을 하다가 다른 앱을 사용하면서 영상을 계속 보고 싶다 할 때는 그냥 이렇게 버튼을 눌러주시고 PIP 기능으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넷플릭스도 하면 이렇게 감상을 하다가 위로 올려주셔도 바로 PIP로 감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앱을 사용하면서 영상을 동시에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러한 PIP 기능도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iOS 14에는 사진에 설명을 추가할 수 있는 기능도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사진을 검색하실 때 좀 더 쉽게 검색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네, 뭐 이런 식으로 본인이 캡션을 남겼다. 자, 그러면 네, 제가 햄버거를 다양한 나라에서 촬영을 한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그렇게 캡션을 남겨놓으면 해당 검색어로 검색을 하게 되면 보시면 이렇게 캡션이라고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딘가 여행을 갔을 때 기억할 만한 검색어를 캡션으로 남겨두시면 검색을 할 때 좀 더 쉽게 찾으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이번 iOS 14로 업데이트를 하고 카카오톡으로 뭔가 사진을 공유하고 싶다 해서 앨범을 선택했는데 사진 동영상이 없습니다라고 뜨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가 있어요. 이건 본인이 처음에 선택하실 때 잘못 선택을 하셨기 때문인데요. 이번 iOS 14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위치와 이런 사진 등에 대한 개인정보가 더욱 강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각 앱마다 설정을 하실 수가 있게 되었어요. 개인정보로 가서 사진을 선택하시면 각 앱에 따라서 본인이 선택한 사진 또는 모든 사진으로 개인정보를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즉 어떤 앱들은 선택한 사진만 접근을 하게 할 수가 있고요. 어떤 앱들은 접근을 하지 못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카카오톡에 제가 지금 선택한 사진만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아까 접근을 하지 못한 건데요. 만약에 모든 사진에 접근을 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개인정보 사진 카카오톡에서 모든 사진을 접근할 수 있게 해두면 자, 앨범을 눌렀을 때 이렇게 사진들이 뜨죠. 이처럼 각 앱마다 사진의 권한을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사진에 굳이 접근할 필요가 없는 앱들은 해당 권한을 꺼주시는 것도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iOS 14 업데이트와 함께 에어팟 프로 그리고 에어팟 2세대의 펌웨어 업데이트가 되면서 자동 전환 기능과 공간감 오디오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건 제가 이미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렸죠. 그리고 해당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기능 중에 하나가 손쉬운 사용 오디오 시각 효과에 들어오셔서 오디오 조정을 누르시면 본인에 맞춰서 사운드를 설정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어팟 등을 사용하신 분들은 오디오 설정 사용자화를 하셔서 본인에게 좀 더 최적화해서 사운드를 감상을 하시고요. 이러한 기능을 전화기 미디어에 선택해서 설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설정을 하셔서 본인에게 맞춰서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iOS 14를 사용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iOS 14에는 소리를 인식할 수 있는 기능도 추가가 되었어요. 네, 손쉬운 사용해 보면 여기서 소리 인식 기능을 켜게 되면 5.1메가 정도의 데이터가 사용이 돼요. 그리고 소리를, 자, 본인이 듣고 싶은 소리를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개나 네, 뭐 고양이 또는 아기가 집에 있는 분들은 아기 울음소리, 그리고 뭐 노크 소리, 초인종 소리, 이런 소리들을 내가 인식을 해서 알림을 받고 싶다라고 설정을 해 놓으시면, 자, 노크 소리가 들리면 노크 소리가 들렸다고 알림이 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기능은 본인이 헤드폰을 껴고 있거나 이렇게 소리를 바로 들을 수 없는 경우 아이폰 또는 애플워치로 알림을 받을 수 있는 기능이니까요. 초인종 소리나 노크 소리 등을 설정을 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iOS 14에서는 인터넷 등의 기본 브라우저를 변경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설정에서 여기서 크롬을 선택하게 되면 보시면 이렇게 기본 브라우저 앱을 지금 사파리로 되어 있는 걸 크롬이나 엣지로 변경을 할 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저는 사파리를 기본 앱으로 사용하지만 크롬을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크롬으로 기본 브라우저를 변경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네, 오늘 이렇게 iOS 14를 통해서 아이폰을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팁들을 살펴봤습니다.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iPadOS 14를 통해서 아이패드를 좀 더 유용하게, 그리고 watchOS 7을 통해서 애플워치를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팁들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람 해두시면 해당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린 기능 중에 유용하신 기능들은 직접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